오늘은 기필코 치킨을 먹어야지.
배린이 친구, 혹시 이상한 점 느끼지 못하겠어? 연기도 나고 운전 제어도 안 되고 속도도 엄청 느린데 말이야.
으악! 내 차 왜 이래?
널 노리는 적이 어디에서 지켜보고 있을지 몰라. 차라리 걷는 게 빠르겠다. 오늘의 1교시는 탈 것 및 운송장비입니다. 탈 것에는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. 대부분 빠른 속도를 자랑하는 바이크 종류. 바이크 종류는 더트바이크, 스쿠터 등이 있으며 빠른 속도에 반해 몸이 노출되어 상당히 위험하죠. 그럴 때 자동차를 이용해보세요. 다만 충분한 연료를 확보하지 않을 경우 그 차는 이제 폐차입니다. 그 외 물에서 사용 가능한 보트, 하늘을 나는 모터글라이더 등 다양한 탈 것이 존재하죠. 만렙 대중교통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건 무적이니 걱정하지 말라고요. 에란겔에는 페리가 있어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고 비켄디에는 열차가 있어 어디든 갈 수 있습니다.
화성 가끄니까!
화성은 힘들겠지만 너와 함께 치킨은 먹을 수 있지. 바로 나와 함께 말이야. 어이 배린이, 버스 한번 타볼래? 무면허 배린이에게 운전대를 맡길 수는 없으니 내가 운전하도록 하지. 꽉 잡으라고. 그동안 배그 실력은 많이 늘었겠지?
그럼.
오, flare gun? 저건 지나칠 수 없지. 이게 웬 떡이야? 고라니라니. 봤지? 이게 고인물이야. 너도 이런 실력을 갖출 수 있을 거야. 이 교시는 배린이 탈출의 마무리 시간입니다. 나와 함께 전장을 누비는 것을 영광으로 생각하라고. 고급 차량인 BRDM의 승차감은 어떤 것 같아? 오, BRDM? 저런 무기로는 최고의 탈 것 BRDM은 끄떡없다고.
어라? 저 하늘에 있는 건 뭐지?
배틀그라운드에 반짝이는 새가 있다면 그건 널 지켜보는 드론이야. 드론을 파괴하던가 아니면 도망쳐야지. 어우! 연막탄 때문에 시야가 보이지 않는걸? 허허, 보험 불러야겠는데. 일단 주변의 적부터 깨끗이 처리해볼까? 오, 실력 꽤나 많이 늘었네.
<laughs> 머리 정도 가지고. 아!
어, 안 돼! 죽지마! 이대로라면 영원히 배린이라고! 내가 널 꼭 살려줄게. 여긴 위험하니 잠시 기다리고 있어. 고인물의 플레이를 보여주지. 따르릉 따르릉 로비로 나가세요. 자기장이 빠르게 다가오고 있군. 이번엔 비상호출로 탈출해보자고. 이 신호를 보고 우리를 자기장 안쪽으로 데려다줄 탈 것이 다가올 거야.
그 탈 것이 어디 있죠?
그 탈 것은 바로!
으아!